안녕하세요. 채본입니다. 저희 스승님 보정 선생님의 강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명인 사주팔자를 해석해 보았어요. 미녀 개그우먼이시죠? 김주연님 사주팔자를 통해서 공부를 함께 해보았는데, 김주연님께서는 과거 주연아라는 개그 코너로 굉장한 인기를 얻으셨고요. 3년 전 원인 모를 신병을 앓다가 결국에는 신내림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사주 형국을 통해서 스승님과 함께 왜 그런 기운을 받으셨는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스승님의 강의 담아보세요. 스승님, 네, 제가 요즘 유명인 사주에 관심이 많아서요.
예. 네. 맞아요. 요새 계속 어디서 발췌를 해갖고 오시더라고.
예, 예.
그래서 저도 공부가 되고, 수강생분들도 공부가 되고, 구독자분들도 공부가 되시겠어요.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무리 없이 저는 다 괜찮으니까 언제든지. 예.
네, 그래서 말인데, 요즘 또 뉴스를 보니까 개그우먼 김주연 씨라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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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
김주연 씨.
김주연 씨.
예, 예.
예, 예, 얼마 전 최근에
있어요. 알아요. 예. 예.
몸이 좀 안 좋으셔서 지금 심을 받았다는 소식을 접해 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신병이 예, 있으셨나 봐요.
아, 예. 예. 아, 예.
그래서 사주적으로 제가 참고할 만한 사항이 있는지 스승님께 한번 여쭤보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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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하여튼 김주연 씨가 개그우먼 활동하다가 왕성하게 활동하다가 이제 심신에 이제 병이 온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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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신병이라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정말 생명 위험할 정도로 어려움까지 겪었대요.
네, 예, 예,
결국은 이제 신을 받으셨다는 얘기잖아요.
네, 받으셨대요.
그렇죠? 그래요. 그래서 사주로 한번 풀어보자 라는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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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자, 사주 좀 불러봐줘.
네, 네. 제가 발췌한 사주인데요.
네.
병화의 인목, 경인년, 경금의 인목, 경인월, 병화의 술토, 병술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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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간은 정확하지 않고요.
예. 사주를 부름과 동시에 오우 소리 감탄사가 안 나오나요?
나옵니다.
우와, 와우, 그쵸?
예, 예.
한번 왜 와우인가 한번 보자고요.
삼주 육자로 봤을 때 양기운이 상당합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예.
양기운이 상당합니다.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네네.
일간이 강렬한 불기운 병화잖아요.
네. 네.
양기운이 대단한 일간이에요.
네.
불기운이니까 더 양기운이 강한 일간이거든요.
네. 네.
아, 그런데 병술 일주야.
네.
소위 백호대살 일주라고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대단한 일주예요.
네.
그 양기운은 더 아우 강해졌네.
더 배가가 됩니다. 네, 네.
그 팔자가 세져요.
네.
특히 여성분들은 더 세지거든요.
네.
근데 아까 말씀하셨더니 사주 형국 전국이 다 양기운이에요.
네.
그러면은 음허증이 되겠죠.
네.
음양의 밸런스가 깨진 거예요. 그럼 열증으로
깨졌습니다. 네.
문제가 오는 체질이 된 거예요.
문제가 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아우, 맴이 엄청 오네.
네, 시끄럽습니다.
저게 공부하는데 방해를 해서. 하지만 자연의 소리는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도 네, 맞습니다.
우리가 소리를 많이 잊고 살아요.
예.
맨날 빵빵 자동차 소리 들리지, 비행기 소리 들리지, 막 그냥 뭐 싸우는 소리 들리지, 기계 소리, 그렇죠?
네. 자연의 소리 좋습니다.
좋아요.
네.
자, 그래서 계속 할게요.
네.
연간에 또 병화가 떴어요.
네. 예, 있습니다.
강력한 불기운이 떴었어요.
네. 네.
그렇죠? 아, 이거 뭐 대단하네.
네.
그 다음에 연지하고 월지를 보면 이제 임목이라 그래서 병화, 큰 불기운을 품고 있죠?
음. 네. 네, 맞습니다.
그것이 연간의 병화로 또 투간이 돼 있고, 또한 목생화까지 들어갔어요.
네. 네.
아휴,
대단합니다.
이걸 무슨 바다라 그러죠, 우리가?
불바다입니다.
불바다.
네.
북한 사람들이, 북조선 분들이 많이 쓰이는 불바다가 됩니다.
네.
자, 특히 역마살 기운으로요.
네.
그래서 음허증은 더욱 심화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럼 심신의 건강 밸런스가 깨진다.
그래서 완전히 깨진다.
만약에 이분이 신을 받지 않았다면 제 견해에는 열증으로 건강이나 수명에 대단한 위험이 와요.
음, 음, 네.
특히 조현증 있죠. 조현증 기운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아, 네, 그렇겠네요.
열증으로.
네.
근데 이때요, 제가 아까 마음속으로 이렇게 그 사주 쓰실 때 마음속으로 대운을 뽑아봤어요.
네. 네.
대운을. 근데 이분이 이제 그때 요 시기, 그 시기 때 대운을 봤더니 병화의 술토, 병술대운이에요.
예. 음. 아, 병수대요.
이건 뭐 양기운이 뭐 어마무시해지고, 어?
네. 네, 네.
이분들 일지에 술토가 있고, 또 술토가 또 찾아왔다?
예, 예.
천문이, 하늘의 문이 열린다.
네. 네.
천문, 촉이 강해지면서, 그렇죠?
네.
천문이 왔고, 병술이라는 복음이 걸렸어요.
네.
병술일주가 병술 대운을 걸렸다는 얘기야.
네, 네.
그래서 복음이 걸려가지고, 이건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음,
더욱 불받아서 음허증 되고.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괜찮아요. 본인의 길을 잘 선택하셨다고 저는 여겨져요.
네.
그래서 우리 김주연 씨한테 힘내고 밝게 잘 사시라고 박수 한번 쳐드리고, 예, 그리고 음허증에 관한, 그쵸?
네. 네, 응원합니다. 네.
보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특히 지금 물이 말 없잖아요. 그래서
네, 네. 신호.
신장이 허해지거든요, 콩팥이.
네.
그래서 그쪽에도 좀 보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아셨죠?
네.
그래서 뭐 이분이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뭐 연락을 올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연락 주시면 제가 그 처방을 해드리겠어요.
<laughs> 네. 네.
자, 수업 우리 할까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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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